네, 죄송해요. 다시 찍어왔어요. <laughs> 갑자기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지워졌습니다. 죄송해요. 요거 이렇게 요 있는데 요거는 어디 보자. 요거 여기 안에 인맥을 넣는 걸 까먹었어요. 친구가 인맥을 넣어주라 해서 그 인맥까지 넣어줘야 하는데 그 인맥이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제가 케어베어 떡메가 없는 걸 어떻게 알고 요거 친구가 넣어줄래 해서 넣어주려고 합니다. 요 식빵에다가 슝 해야 이걸 위해서 이거 인스 랜덤으로 가고요. 이 케어베어 떡메 한 장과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 인스도 두 장이, 예, 한 장씩 다 들어가요. 요것도 여기 지금 싸줄게요. 아이고, 안 싸줄리는데 싸게 됐어요. 또 2만원이니까 이렇게 들어가요. 친구는 한 장만 꼭 넣어주려는 게 있어서 케어베어 떡메 너무 좋아서 또 이거 넣어주라 해서 넣어줬답니다. 자, 이거 <laughs> 아니, 제가 여자가 갑자기 이렇게 찢어버렸어요. 죄송해. 미안. 이거 다 뜯어야겠다. 이거 제 마테예요. 이거 다시 이렇게. <gasps> 이제 찢어서 너무 미안하다. 여기 짱구 도모성을 이것도 마테 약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됐어. 이거 무겁다. 왜 이렇게 무겁냐? 이것도 쓰는 거 있는데 써야겠다. 여기다가 덤 즉시 입금 덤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제 쪽지랑 이런 것들도 이제 챙기고 올게요. 이렇게 쪽지 이렇게 영수증 장에 쪽지. 이거 제가 소개했죠? 이거랑 이렇게 체크리스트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하고 쿠폰도 좀 끌어서 할게요. 목걸이 하나 할게요. 이 봉투는 이거 띠봉투 할게요. 이게 좀 이상하게 집었어. 이 봉투도 이렇게 저기다 이렇게 쌌습니다. 요거는 쿠폰이랑 목걸이 넣고 이건 이런 쪽지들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넣고 올게요. 수봉에다가. 이렇게 수봉을 <laughs> 싸놨는데 수봉이 좀 이상하죠? 그건 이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쌓은 수봉도 이제 밝혀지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500장 다음에 랜덤으로 21장이고 이거는 1000장인데 이거 얼마 있는지 몰라서 그냥 넣어놨고, 연즉시금과 덤들 이렇게 엄청 무겁게 넣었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마지막으로 싼 거. 이렇게 해서 총 4봉투를 이렇게 쌌습니다. 정말 많죠? 오늘 영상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꼭 눌러주시고 제 판매에 빨리 오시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짓기 전에 하트도 이렇게 안에 붙이고 갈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하, 요거를 싸야 하네. 싸야지. 슝. 마테도 싸고, 아, 예린이가 좋아하겠지? 이것도 이렇게 싸서 이렇게 싸고, 아, 여기 긴 거 하나 더 있어야 하는데 긴 거 뭐 있지? 이렇게 완전 기는 이로 마감 처리를 해야겠어. 마감 처리! 이렇게 하고, 아, 배고파. 아. 이렇게 다 썼다. 예린아, 사랑해. 우! 아이고. 슉슉슉. 이제 가방에다가 싸고 와야지. 안녕!